도아 누나 술버릇 좋아요. 저는요, 술버릇이 제 술버릇, 제가 술이 취한 시간, 혀가 꼬이고 약간 정신없이 말하는 시간, 그게 잘 오래 가지 않아요. 1시간 동안 제대로 깨있지 않아요. 술이 취하면 잡니다. <laughs> 취하고 방송하지 좀 말라 그랬는데 주변 사람들이. 저는요, 근데 사실 술이 좀 빨리 좀 취해요. 그래서 오늘 술 제대로 먹자! 이렇게 하고 먹고 바로 취해가지고 바로 이마 대고 자고 있어요. 바로 자요. 그냥 저는 바로 자요. 술이 좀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은 기분이 팍 상해요, 그냥. 그래서 그냥 얘들아 나 취했다 그냥 갈게 이렇게 하잖아. 그러면은 아, 지랄 좀 하지 마! 다 그러거든. 그래서 엄청 큰 소리 칩니다. 야! 난 간다. 건들지 마라! 이러고 갑니다. 아, 케이팝의 축하 영상 보시면 도아 술 취한 모습 나와요 하는데. <laughs> 보여드릴게요, 진짜. 제가 저때 그 전에 방송한다고 만취가 돼 있는 상태에서 다 왔기 때문에. 이때 완전 취해 있어서 뭐가 뭔지 <laughs> 기억도 잘 안 나요.
화났다, 화났다, 화났다.
아, 그리고 제가 술 취하면 습관이 있습니다. 주머니에 손을 <laughs> 넣어요. 앞주머니에 손 넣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. 근데 저는 이게 습관이에요.
술 많이 드셨어요? 기훈이랑 어떤 사이? 뭐라고요? 어. 아, 예, 도안이 모셨습니다.
<laughs> 머리. 대충 알겠죠? 약간 저럽니다.